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을 겨냥한 명태균 특검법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상정되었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이 강하게 반발하며 집단 퇴장했지만, 야당 단독으로 상정안이 의결되면서 정치적 공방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12일 국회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숙려기간 20일을 채우지 않았지만, 위원회 의결을 통해 특검법을 상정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장동혁 의원은 국민의힘 의원 전체를 수사 대상으로 삼아 당을 마비시키려는 시도라며 강하게 반발하였습니다. 결국 국민의힘 의원들은 항의하며 회의장을 떠났고, 민주당을 포함한 야 6당은 단독으로 상정안을 의결하였습니다. 이번 특검법의 핵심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그리고 공천 개입 의혹과 연루된 정치인을 수사 대상으로 포함하는 것입니다. 특검은 대법원장이 판사, 검사, 변호사 등 15년 이상 재직한 인물 중 후보 2명을 추천하면 대통령이 그중 1명을 임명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야당은 공정한 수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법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국민의힘은 정치적 목적이 뻔하다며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둔 시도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명태균 특검법이 본회의까지 통과될 수 있을지, 그리고 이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대응이 어떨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번 특검법 상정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정한 수사를 위한 필수 조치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공세일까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빠르고 정확한 정치 경제 핫이슈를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